장어는 난 고기는 먹지도 않아 잘. 안녕하세요, 헐랭어디 헐랭입니다. 자, 오늘 설 연휴에 동생네랑 조카들이랑 어머니 아버지 산소 가서 추도예배 드리고 분당이었습니다. 자, 분당에 왜 왔냐? 풍천수라간이라고 기가 막힌 또 음식점집이 있어서 저희가 리뷰하러 왔습니다. 민물장어, 소고기, 회 다 무한리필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우와, 살아있는 꼼장어까지 무한리필입니다. 자, 오늘 또 맛있게 먹고 리뷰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하니까요, 재밌게 봐주세요. 가시죠.
안녕하세요. 헐랭와이프 별이입니다. 오늘은 분당에 위치하고 있는 풍천수라간에 찾아왔습니다. 회식, 가족 모임, 연말 연초 모임의 최고의 장소로 전복, 키조개 등의 신선한 해산물과 매일 들어오는 활어를 사용한 회와 초밥, 최고 품질의 장어와 소고기 등 모든 음식을 무제한으로 만날 수 있는 식당입니다. 초벌된 양념장어와 쇼케이스 안에는 양념갈비, 등심, 부채살 소고기와 생장어와 꼼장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게장과 회, 초밥, 해산물, 육회 등등등 여러 음식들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매일 요리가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은데 저희가 간 날은 코다리 조림과 소갈비찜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셀프 코너에는 여러 소스와 쌈, 고추, 생강, 김치 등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와, 우리 동생네 가져온 거 보십시오. 와, 맛있겠다. 와우, 소고기까지. 야, 먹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처음에 제가 좋아하는 초밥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와우. 어우, 밥이 많지 않아요. 밥을 조금 넣고 회가 크기 때문에 이거 보세요. 퀄리티 좋다. 맛있다. 와.
나 거기 어때? 육즙이 딱 빠졌다고?
새우짠. 와. 어때요? 맛 어때요? 자, 이거 민물장어입니다, 여러분. 바닷장어 아니에요.
먹어라. 놓치지 말고
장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깻잎. 저는 상추 싸먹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상추. 야, 이거 민물장어 이거 비싼 건데 이게 그냥 수부로 찍어가 넣고. 자, 여기 보면 파김치 있어요. 파김치. 파김치. 아, 이렇게 싸서. 정말 신선한 민물장어입니다. 와, 진짜 맛있습니다. Good. 별이가 갈비찜을 갖고 왔습니다. 와, 소갈비찜. 와, 튼실해요.
소갈비.
부드러워? 부드러워? 진짜? 근데 이거 쑥 없어지네, 그냥.
네.
오, 저거 봐, 뼈 부드러운 거 봐봐.
왜 메인이 장어야?
장어야, 여기 메인은.
야, 천천히 많이 먹어. 어, 키 줄어들어. 배 한번 일어설 때 엄마 그렇게 생으로 먹어?
왜? 미디움.
배야 다 익었겠다. 너무 바삭하면 맛이 없어.
응.
통으로 쉬어?
우리? 어. 아니, 쉬지.
금요일도?
아니, 금요일날 일하지.
장어 맛있다.
응. 자, 살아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움직여요. 와, 이거, 우와, 우와, 움직여. 와우, 낙지. 지금 먹어야 돼. 부드러울 때. 초장 찍어서. 우와. 살아있는 거라 진짜 너무 맛있다.
장어에
와,
와.
거의 조개구이집 급인데.
그러니까. 자, 들어가? 맛있어? 어때요?
맛있어.
아, 꼼장어 살아있습니다, 여기. 동생네. 살았어요. 여러분. 살아있는 거예요. 와.
거꾸로 익었네. 화장실 가서
야, 쟤야. 클래시 로얄 많이 연습했어?
아, 그때 이후로 게임 다시 시작해가지고 지금 맨날 똥이래요.
그, 오빠, 아니, 삼촌 그 뭐지?
아.
오사카 이후 게임 그거 다시 시작했잖아. 와, 삼촌 그래서 8,000까지 올라갔어. 미쳤지? <laughs> 일단 장어 퀄리티가 엄청 좋다. 민물장어. 그리고 살아있는 꼼장어, 살아있는 낙지, 모든 해산물이 다 신선합니다. 신선하고 아이들이랑 왔는데도 먹을 거 많고, 소고기가 제가 알기로는 숙성을 따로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입 소고기인데 숙성을 해서 되게 부드러워요. 원래 질길 줄 알았는데 부드러웠어. 결론적으로는 맛있다. 괜찮다. 항상 맛있다 얘기하지만 다음에 또 오고 싶을 정도로 맛있다. 예, 이 정도입니다. 꼼장어 한번 먹어볼게요. 와, 제가 정말 꼼장어를 너무 좋아하는데 이게 먹을 때가 많지 않고 비싸요. 초장 찍어서 맥주 한잔 먹고.
오도로 찢는 맛이야. 얘나도 먹어봐.
네.
쫄깃쫄깃.
맛있다.
지금은 다 죽었지.
꼼장어. 와, 고소해. 얘들아, 삼촌이 세뱃돈 줄게. 맛있는 거 사 먹고, 여기 유나는 졸업했으니까 학용품 사고, 엄마한테 줘서 뭐 사달라고 하고, 이거 유나 이거 하나 더 가방. 너네 여자들이, 중학생들이 좋아하는 가방이래. 짱스포츠. 그지? 저게 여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가방. 짱스포츠. 중학교 다 잘하고, 알았지? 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하고. <laughs> 오늘도 맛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